보원교수의 중국 신장 테마기행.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투루판 지역에 위치한 고대 불교 유적지 투루판 천불동 또는 베제클리크 천불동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이 유적지는 천불동이라는 이름이 말해주듯 동굴 벽에 수많은 불상과 벽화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유적은 육 세기부터 십삼 세기까지 실크로드를 통해 동서 문화가 교류하던 시기에 불교가 번성했던 흔적을 담고 있죠.
투위고 대협곡. 사실 아, 쭉 와서 보니까 이 에, 불꽃 숲이 쫙 이렇게 천태만상으로 쫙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높이가 있고 그 안에 절벽이 있어요. 압도하죠, 저를.
그래서 하, 무섭지만 한번 살짝 보니까 저 밑에 에, 생명수가 있는지 저기 녹색으로 쭉 이렇게 나무들, 풀들이 다 자라고 있네요.
아마 거기도 옛날에 뭐, 어, 이렇게 도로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계곡이 굉장히 깊은데 여기에는 어떤 문화적 유적지도 아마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과거에는 여기가 이제 사실 불교 유적지로 많이 있었던 곳이고 후에 에, 위구르족들이 이제 이쪽으로 오면서 이슬람으로 바뀌면서 많은 다른 어떤 이슬람 사원들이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그 전에 남아있는 어떤 유적물들이 불교 유적지들이 아마 여기 아마 어딘가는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위치와 역사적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투르판은 고대 실크로드 상의 중요한 교역 중심지였죠. 동서양의 문물이 오가는 길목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불교는 이 교역로를 따라 중앙아시아로 전파되었고 그 결과 투르판 지역에는 여러 불교 사원이 세워졌습니다. 천불동은 이러한 사원 중 하나로 특히 투르판의 플라밍고 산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육 세기부터 건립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동굴 사원은 쉰일곱 개의 동굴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양한 시대의 불교 예술 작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불동은 당나라 시기부터 서하, 위구르 왕조에 이르기까지 불교 예술의 변화와 발전을 담고 있습니다. 십삼 세기 몽골 제국의 확장과 이슬람화 과정에서 천불동은 점차 폐허가 되었지만 그 유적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또한 예술적 특징을 잠시 보면 천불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 벽화들입니다. 벽화는 주로 불교 경전 속 장면, 부처와 보살의 모습, 불교 설화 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四个人。
그리고 다양한 시대적, 지역적 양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벽화는 인도, 페르시아, 중앙아시아 등에서 유입된 예술적 요소와 중국 본토의 양식이 혼합된 형태를 띠고 있다고 봅니다.
嗯，따당. 와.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벽화에 나타난 인종적, 문화적 다양성입니다. 다양한 인종의 인물들이 묘사된 그림은 당시 실크로드를 통해 교류가 얼마나 활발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불교 경전을 시각적으로 재현한 장면들과 불상 조각들은 불교가 이 지역에서 중요한 종교적 역할을 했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훼손과 복원을 언급하자면 천불동은 오랜 세월 동안 자연적 요인과 인위적 훼손으로 많은 손상을 입었지요.
오, 어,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 초 여러 서양 탐험가들이 천불동을 탐사하면서 많은 벽화를 떼어내거나 훼손시키기도 했죠.
哎，你好，哎，这里好，啊，好好，十六字是吧？
독일 탐험가 알베르트 그린베델과 영국의 아우렐 스타인 등 이곳을 방문하여 많은 벽화 조각을 유럽으로 반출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 천불동의 일부는 복원 작업을 거쳐 보존되고 있지만 원형이 많이 훼손된 상태입니다.
이야, 이게 이제 석굴, 불교 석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불동은 중앙아시아 불교 문화와 예술 연구에 있어서 중요한 유적지로 남아 있습니다.
아,
끝으로 문화적 중요성을 잠시 언급하자면 천불동은 단순히 불교 유적지로서의 가치를 넘어 실크로드를 통한 동서 문화 교류의 중심지로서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인도, 페르시아, 중앙아시아의 문화적 요소가 결합된 예술적 특징은 당시 국제적 교류의 생생한 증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불동은 현재 중국의 중요한 문화재로 보호되고 있으며 역사적, 예술적 가치로 인해 많은 학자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장소입니다.